네, 여러분은 지금 아드몽의 도서관을 보고 계십니다. 여기가 도서관에 들어오는 출입문입니다. 네, 아드몽 도서관은 이렇게, 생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있는 이 동상 하나하나가 다 의미가 있거든요. 이거 같고 다 두 시에 가이드 투어 하는데 그때 또 다시 들어가야죠. 지난번에 한번 들었는데 다 까먹었어요. 저쪽에 이 층에 올라가는 방법이 있는데 아마 가이드가 얘기해 줄 거예요. 수도원의 도서관. 이 책들을 보존하기 위해서 실내는 하나도 난방이 안 된 상태에서 추워요. 그래서 여기 들어올 때는 두툼하게 겨울 외투를 입고 와야 되고 모자도 써야 되고, 이 벽화 하나하나에 다 그리 의미가 있거든요. 이 층에 발콘 올라가는 길이 일 층 책장 사이에 있는데 이따 가이드 투어 하면 아마 들어올 수 있을 거예요. 지난번에 들었는데 까먹었어요. 올라가는 길이 여기 어디 있는데? 야, 네. 이 책들에, 책들을 좀 먹은 벌레들을 이렇게 담아놨습니다. 만지면 안 돼요.
이 층에 올라가는 거를 옛날에 말해준 적이 있는데 여기 책장 사이에 올라가는 틈이 있거든요. 어디쯤에 있지? 여기 있다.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여기 이 부분이 이렇게, 이렇게 문이에요. 이쪽에 열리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이 부분이 열리면은 여기 이렇게 여기를 열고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. <laughs> 찾았다. 어, 다른 책이랑 구분이 좀 되네요. 다른 책은 이렇게 잘 안 써 있는데 여기는 이건 이렇게 좀 뚜렷하게 뭐가 써 있어요. Baby, ich hab Tür gefunden. Hier. Kannst du sehen? Das ist Tür da. Kannst du sehen? Ja, da aufmachen.
Du bist ein Schlingel.
<laughs> 여기 있는 청동상 하나하나가 다 의미가 있는데 까먹었어요.
Ja,
여기는 선글라스 낀 악마인지 사탄이 있고, 어, 꼬리 달린 거 보니까 사탄인데요. 위에는 천사가 있고, 그냥 가이드 없이 와도 뭐 풍경에 헉 할 수 있는 그런 실내인데 가이드 투어랑 오면은 좀 더 설명을 들을 수 있으니까 좋죠. 여기 위에는 다 뭐, 다 달라요.
여기 옆에 막 안내가 있거든요. 안내 보면은 각 그 벽에 있는 벽화에 대한 설명이 다 있는데 읽기 귀찮아서 맨날 사진 찍어놓은 거 있는데 사실 사진 찍어서 집에 가도 보지도 않아요. 도서관에 들어오면 첫 번째 벽화는 아폴로하고 그런 신에 관한 벽화였네요. 제일 일 번이 아폴로고 이 번이 Nine Muse, 아폴로, Nine Muse, 음악의 신. 들어와서 이 번 벽화는 Medicine, Pharmacy, Chemistry. 뭐냐 이건 잘 모르겠는데. 아, 일 번이 medicine, 이 번이 pharmacy, 그 외 여러 가지들. 삼 번은 Theology, Holy Spirit, Hope, Faith. Theology, Holy Spirit, Hope, Faith 찾아보겠습니다. 까먹지 않아야 되는데. Theology, Holos, Holy Spirit, 희망하고 믿음. 아, 이거. 사 번 벽화 Canon Law, 법, Secular Law. 법 관련된 벽화 같아요. 저기 캐논 법. 어, 봐도 모르겠다. 육 번 벽화는 Angel History Criticism. Angel History Criticism 삼 번이었지? 사 번이 Geography. 찾아보겠습니다. Angel History Criticism Geography. 사 번 아우로아, 아우로라, 머피스, 문법, Greek, Hebrew, Latin. 여기 책들이 관련된 것 같은데 철학에 관한 거예요. 아로라 머피루스. 아휴, 봐도 모르겠다. Moses, 산 아구스틴, 성인들인가? 찾아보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세 공간 중에 마지막 공간인 신학 관련, 성당에, 그러니까 수도원에 관련된 그런,
Schau, dass nicht dunkel.
음흠. 여기 위에 그 벽화가, 아니 위에 벽화가 세 개 있고요. 그다음에 저거는 예수님이 그, 그 시장판이 된 교회 안에 오셔서 호통치는 것. 그리고 이쪽에 있는 책들은 다 그 교회에 관련된, 종교에 관련된 그런 법적인 것들이 있고, 그 교회에 관련된 책들이래요. 이쪽, 이쪽 구간에 있는 건.
네, 그리고 여기는 마태마가 누가 요한이 있는데 그 우리나라에서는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마태마가 누가 요한이 그 관련된 동물들이 있네요. 그 뭐 매도 있고 황소도 있고. 네, 그리고 여기가 그 위에 벽화 세 개 있는 이 공간이 신학에 관련된 그런 공간이고, 가장 중요하다는 게 저쪽에 중간에 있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대요. 여기 네 개의 동상이 있기도 하고, 그다음에 여기가 그 성경, 성경이 있는 구간이랍니다. 학생들 단체로 와서 지금 여기 이 중간에 있는 거는 다 성경책이래요. 성경에 관한 것들 있고, 네 개의 동상이 있고, 여기가 제일 중요한 공간이랍니다. 그리고 저 앞쪽으로 가면은 여기도 벽화가 세 개 있고요. 벽화마다 저게 어떤 그림인지 뭐가 있는지 다 써 있거든요.
Ist immer noch da.
요, 그 이쪽에 있는 거는 뭐 철학에 관한 책도 있고 역사책도 있고 뭐 사전도 있고 그냥 이렇게 도서관에 있는 뭐 세계사 책도 있고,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수도원에 있는 잡다구니한 책들 다 모아놓은데 그쪽입니다. 인간에 관한 책도 보이고, 네. 그 이 벽화를 그 그리신 분이 이백 년 전에 팔십 세에 이 벽화들을 시작했대요. 물론 혼자, 혼자 그린 건 아니고 뭐 제자들이랑 같이 지었대지만 지금 팔십도 많은데 이백 년 전에 팔십 살이면 엄청난 거죠. 네, 이렇게 어, 해가 지니까 어두워졌어요. 이렇게 우리는 투어를 마치겠습니다.